말도 많고 탈도 많았던 야권 단일화가 드디어 성사됐습니다. 이십 대 대선 사전투표일을 하루 앞둔 삼 일 윤석열 국민의힘 후보와 안철수 국민의당 후보가 공동 기자회견을 열어 극적으로 단일화를 선언했습니다. 가망 없단 평가까지 나왔던 야권 후보 단일화, 어쩌다 이렇게 갑자기 성사된 걸까요? 사실 그 전날이죠. 이 일 열린 티비 토론회에서 시그널은 있었습니다. 안 후보가 윤 후보와 똑같은 빨간색의 넥타이를 메고 나왔습니다. 정치인에게 넥타이는 색을 드러낼 수 있는 중요한 상징입니다. 이전 토론회에선 감색이나 짙은 붉은색의 넥타이를 착용했던 안 후보가 이날엔 밝은 빨간색을 선택한 건데 이때부터 의아해하는 시선이 나왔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같은 시각 단일화 물밑 접촉이 이루어지고 있었습니다. 단일화 실무 협상을 맡은 장제원 국민의힘 의원과 이태규 국민의당 의원은 역사에 죄를 짓지 말자는 데 뜻을 모으고 티비 토론이 한창이던 저녁 아홉 시부터 협상을 진행했습니다. 이후 토론이 끝나고 새벽 열두 시 반쯤 윤 후보와 안 후보가 서울 강남의 장제원 의원 매형 집에서 만나 두 시까지 심도 깊은 대화를 나눴고 여섯 시간 뒤 두 후보는 국민 앞에 서서 단일화를 선언하게 됐습니다. 장 의원의 매형은 카이스트 교수로 안 후보가 과거 카이스트 교수로 근무할 때 바로 옆방에서 근무해 친분이 있다고 합니다. 안 후보는 조건 없는 단일화에 합의했고 윤 후보를 적극 돕겠다고 밝혔습니다. 또 두 사람은 통합정부를 구성하는 데 합의하고 대선 직후에는 당을 합당하겠다고도 약속했습니다. 지난 한 달 동안 단일화를 두고 치열한 신경전을 벌여 유권자들의 피로감을 줬다는 비판을 의식한 듯 두 사람은 너무 늦어 죄송하다고도 했습니다. 하지만 불과 나흘 전까지 단일화 결렬의 책임을 두고 폭탄 돌리기를 하는 듯한 모습을 보였던 두 후보가 이렇게 갑자기 손을 맞잡은 게 쉽게 이해되진 않습니다. 특히 안 후보는 지난 이십 일 먼저 단일화 결렬을 선언한 직후 각종 유세 현장에서 윤 후보를 찍으면 손가락을 자르고 싶어질 것이라고도 하는 등 노골적으로 비판을 해왔습니다. 지난 삼월 일일 열린 한 행사에선 송영길 민주당 대표에겐 환하게 웃어 보이고 이준석 국민의힘 대표에게는 굳은 표정으로 일관하는 모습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그런 안 후보가 어떻게 하루 만에 마음을 바꾸게 된 걸까요? 정치권에선 안 후보가 내각 구성과 지방선거 연대 등의 약속을 받았을 걸로 추정합니다. 말로는 조건 없는 단일화라고 하지만 이면 합의가 있었단 예측이죠. 안 후보가 윤 후보와 공동정부를 선언한 만큼 내각에 참여할 가능성이 크고 대선 직후 합당에도 합의했기에 유월 지방선거와 이천이십사 년 총선 공천에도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다는 관측입니다. 국민의힘 당권에 도전할 수 있다는 분석도 나옵니다. 안 후보는 앞으로 어떤 역할을 할지 솔직하게 고민이 더 필요하다며 말을 아꼈지만 목표는 다음 대선에 있다는 게 정치권의 공통된 시선입니다.
또 안 후보가 갑자기 단일화로 마음을 바꾼 데에는 한 자릿수대로 쪼그라든 지지율도 영향을 끼친 걸로 보입니다. 한때 십오 퍼센트 선을 넘나들었던 안 후보의 지지율은 지금 오에서 육 퍼센트 선으로 후퇴한 상황입니다. 이대로라면 대선은커녕 유월 지방선거에서도 선전을 기대하기 어렵기 때문에 고육책을 꺼내들었다는 해석입니다. 하지만 이번 단일화로 정치인으로서 안 후보에게는 또 철수 이미지가 덧붙여지게 됐습니다. 안 후보는 정치 인생 십일 년 동안 네 번째 중도 하차를 하게 됐습니다. 지난 이천십일 년 서울시장 선거에서 박원순 당시 후보에게 후보직을 양보하고 이천십이 년 대선에선 문재인 후보와 단일화를 하고 지난해 서울시장 보궐선거에선 단일화 경선 끝에 오세훈 후보에게 패한 데 이어 이번에는 윤석열 후보와 단판으로 야권 후보직을 내어주게 됐습니다. 단일화 효과는 어떨까요? 이번 대선의 최대의 변수로 꼽혀온 만큼 판이 끝났다는 긍정적 해석도 나오는데 꼭 그렇지만은 않습니다. 이미 단일화 폭로전 등으로 유권자들이 지칠 대로 지쳐있고 안 후보의 지지층도 국민의힘에 상당수 등을 돌린 터라 윤 후보가 안 후보의 표를 모두 흡수하는 화학적 결합은 어려울 거란 관측도 나옵니다. 당장 삼 일부터 여론조사 깜깜이 기간에 돌입했기 때문에 단일화 선언의 효과를 확인하긴 어려운 상황입니다. 현재 공표된 여론조사들은 단일화 선언 이전인 이 일까지 조사된 자료들입니다. 이후에는 조사는 할 수 있어도 발표를 해선 안 됩니다. 이번 대선 정말 끝까지 흥미진진합니다.